이렇게 환하게 웃으시니까 얼마나 갑자기 그냥 제 마음이 너무 편안해졌습니다. 환하게 웃으시니까. 닭이 된 독수리라는 이 제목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인디언 우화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어느 날 산에 올라갔던 농부가 바위 절벽에서 독수리 알 하나를 발견하게 되죠. 그 알을 가지고 내려온 농부는 마침 닭장 안에서 알을 품고 있는 암닭에게 이 독수리 알도 함께 품도록 거기에 놔두게 됩니다. 역시나 어미 닭이 자기 알을 품으면서 이 독수리 알도 함께 품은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서요, 실제로 알에서 병아리들이 깨어나더니 이 독수리 알에서 새끼 독수리가 알에서 깨어났습니다. 새끼 독수리는 자연스럽게 닭장 안에서 병아리들과 함께 자라게 되었습니다. 다른 병아리들과 똑같이 어미닭을 졸졸졸졸 뒤를 쫓아다니고요, 또 부리로 땅을 헤치면서 곡식과 벌레를 쪼아 먹기도 했습니다. 다른 병아리들이 하는 것처럼 물을 마신 후에는 꼭 하늘을 한번 쳐다보고 이렇게 병아리들과 같이 생활을 한 겁니다. 닭장 주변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라도 하면 모든 병아리들과 똑같이 불이 나게 도망을 치기도 했고요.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 독수리 새끼가 자기 몸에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감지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내 몸이 다른 병아리들 친구와 다르게 갈수록 커지는 거예요. 더 커지는 거예요. 특별히 이 날개 쭉지가 문제예요. 다른 병아리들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이 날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넓게 벌어지는지, 게다가 발톱도 훨씬 더 크게 자라고요. 이 부리도 다른 병아리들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사뭇 날카롭고 길게 자라는 거예요. 어디를 보아도 이 새끼 독수리는 병아리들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근데요, 이 새끼 독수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병아리야, 병아리, 다른 병아리들과 똑같이 행동하려고 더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왜 나는 다른 병아리들과 모양이 다를까? 그러면서 스스로 부끄러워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겨드랑이에 나 있는 이 깃털을 자기 부리로 다 뽑아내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병아리들과 같아지려고 했답니다. 네, 여러분, 독수리가 그렇게 한다고 병아리가 됩니까? 새끼 독수리는 닭들과 함께 살면서 자기가 가장 못생긴 닭이라고 그렇게 여기며 살아간 거예요. 많은 세월이 지났습니다. 닭장 안에 있던 독수리가 어느 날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는데요, 아니 그 하늘에 커다란 새 한 마리가 날개를 확 펴더니 유유히 날고 있는 거예요. 그 새의 이름이 뭡니까?
독수리예요, 독수리. 자기와 똑같은 독수리가 날고 있었던 겁니다. 독수리가 하늘을 나는 모습을 부러운 듯이 쳐다보던 이 독수리가 자기 옆에 있던 닭에게 물었습니다. 저기 저 하늘을 높이 나는 저분은 누구냐고. 나도 저렇게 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물은 거죠. 그랬더니 닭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분은 모든 새 중에 왕이셔. 저분이 독수리야. 우리와는 완전 다른 분이지. 우리는 절대로 저분처럼 날 수 없는 존재야. 그러면서 이 닭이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더 남겼어요. 우리는 꿈도 꾸지 말아야 돼. 우리가 누군지 잊지 말라고. 이 말을 들은 이 닭장 안의 독수리는 죽을 때까지 그렇게 닭장 안에 살다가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제가요, 2부 때 이렇게 설교를 하니까 제 아내가 책 하나를, 그림책 하나를 갖고 오더니 이런 버전도 있다고, 당신이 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틀리냐고 그랬더니 이 독수리, 닭이 된 독수리가 또 하나의 버전이 있대요. 그 버전이 뭔가 했더니 동물학자가 그 닭장 안에 있는 독수리를 보고 얘는 분명히 닭이 아니라 독수리다, 독수리. 그리고 나서 결국은 그를 훈련시켜서 하늘을 날게 했다라는. 그리고 저보고 자꾸 틀렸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정채봉이라고 하는 이 동화 작가가 쓴 그 글에서 제가 인용을 했는데 이게 이 버전이 틀린 거죠. 사실 뭐 버전이 이렇든 저렇든 간에 핵심은 이거예요. 제가 설교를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동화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동화와 오늘 읽은 이 본문 사이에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공통점. 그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자기 존재를 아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독수리로 태어나면 뭐합니까? 닭장에 살면서 나는 닭이야, 나는 닭, 나는 평생 날 수 없어, 이렇게 살면 그는 닭으로 그의 인생이 끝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자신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알고 계십니까? 이걸 알아야요, 그 존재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존재인가, 이걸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독수리면서 닭처럼 안 살려면 내 존재를 알아야 돼요. 그러면 과연 성경은 우리가 어떤 존재라고 가르치고 있는가? 우리 본문 17절 말씀, 우리 참 유명한 말씀인데 우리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 새 것이 되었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새로운 존재, 새 사람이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말입니다. 여러분, 이 동사가요, 미래에 그렇게 되어질 것이라는 어떤 미래형으로 말한 게 아니에요.
본문에 사용된 동사는 과거형입니다. 이미 새 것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그 즉시로 우리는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이 사실이죠. 여기 피조물이라는 이 명사가요, 헬라어로 다른 뜻을 찾아보니까 여기에 창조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창조. 이 피조물은 창조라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지만 재창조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재창조에 대해서는요, 구약성경 이사야서에 보면 이사야 43장 18절 이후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이전 일 생각하지 마, 이전 일 기억하지 마. 여기서 말하는 이전 일이 무엇인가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전 일, 도무지 잊어서는 안 되는, 잊을 수 없는 그 이전 일, 그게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 400년 노예 생활, 종살이하던 그 생활에서 출애굽, 하나님이 그들을 독립시키신 일. 그때부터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독립된 나라가 된 거예요. 그동안은 아무리 사람이 많으면 뭡니까? 다 그냥 노예로 살아가는데, 종살이 하는데, 힘든 일을 하면서 아무런 대접도 못하고 살아가는데, 그들에게 한 민족을 이루도록 그들을 독립시킨 사건, 이게 출애굽 아닙니까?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게 그들에게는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 출애굽 기억하지 말라요. 그보다 더 놀라운 일을 행할 거라는 거예요. 그 놀라운 일이 뭡니까? 이게 하나님의 새 창조죠. 재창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삼는 거, 이게 재창조예요. 재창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는 이 놀라운 사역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는 이 일은 엄청난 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그렇게 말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실 우리의 어떤 환경이 바뀐다든지 우리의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예수를 믿기 전에 늘 언제나 경제적으로 참 어렵고 힘들게 그렇게 살아가는 분이 계세요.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이제 교회를 다녀야지, 예수를 믿어야지 그렇게 결심한 이후부터 갑자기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막 굴러 들어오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예수 믿기 전에는 늘 복권을 사면 항상 꽝 아니면 500원. 근데 예수를 믿고 나서 막 복권을 긁으면 막 1억 원이 당첨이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나 안 믿으나 그렇게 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떤 분들은 건강 때문에 늘 염려하면서 어려움을 겪으며 그렇게 살아가고 계세요. 그런데 어느 순간 예수를 믿고 나니까 그의 모든 병이 깨끗이 나음을 입어요. 물론 그런 분들도 있지만 모두가 그런 건 아니라고요. 여러분, 모두가 그러면 예수 안 믿을 사람이 이 땅에 어디 있어요? 병 걸리면 다 예수 믿지. 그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성경이 말하는 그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게 뭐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피조물, 이 새로운 피조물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요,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들려서 살아가는 인생, 이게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들려 살아가는 거예요. 자, 14절 말씀. 우리 14절 말씀도 자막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다, 강권하다. 강권하다라는 말, 우리가 뭐 자주 쓰는 용어는 아닌데 우리가 국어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이 강권이요, 억지로 권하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강하게 권하다, 좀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이 된다면 헬라어의 뜻은 이것보다 좀 다른 뜻을 가지고 있어요. 본문이 말하는 이 강권하다라는 이 말은 에워싸다, 사로잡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뜻에 맞게 번역한 성경들을 보니까 이렇게 번역이 되었더라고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이 고백을 하였을 때 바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고백을 했을까요? 바울에게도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를 강권하는 그 경험이 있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아마 그 생각을 하면서 이 말을 했을 거예요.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을 때, 아니 오히려 예수는 가짜라고 그렇게 생각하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는 일에 가장 선두에 섰던 바로 그때 하나님은 다메섹으로 가던 그 길에서 바울을 만나주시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을 사로잡은 거예요. 이 사랑에 바울이 사로잡힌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가 사도가 되었죠. 사도가 되었지만요, 그는 늘 스스로를 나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다, 다 개월을 채우고 나지 못한 그런 모자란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자기가 예수를 핍박했다라는 그 과거의 사실 때문에. 그런 자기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만나주셨다라는 이 사실이 그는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이라는 거예요. 그는 자기를 죄인 중에 괴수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건 역시 과거의 자기의 그 기억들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겠죠. 근데 여러분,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강권하시는 사랑이 그에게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바울은 아마 죽는 날까지 예수를 박해하면서 그렇게 멸망을 당하고 말았을 거예요. 그를 주님이 찾아와 주신 게 얼마나 감격이에요. 이 사랑을 지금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강권하시는 사랑이라는 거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가운데 어떤 분들은 아, 바울은 정말 그런 사랑이 확실히 있었네, 나는 별로 그런 사랑이 없는데 라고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무슨 예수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있나, 뭐 바울이 보았던 환한 눈이 멀게 할 정도의 그 빛을 본 적이 없나, 나는 뭐 그런 사랑을 별로 경험한 적이 없는데 라고 말씀하실지 모르지만, 여러분 14절을 끝까지 잘 보셔야 돼요. 강권하시는 사랑이 뭡니까? 강권하시는 사랑이 대신 죽는 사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당신의 몸이 찢어지는 그 고통을 감내하시면서 그 사랑을 보여주신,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이 사랑, 이 사랑이 바울을 강권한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자주 듣습니다. 십자가에 대한 설교를 자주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마음속에 십자가가 때로는 그냥 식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무슨 다짐을 했는지 아세요? 내가 매번 설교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좀 자랑했으면 좋겠다, 이런 다짐을 했어요. 성경에 꼭 신약만이 아니라 구약에 전혀 언뜻 보기에는 십자가와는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그러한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이 안에 과연 복음이 담겨 있을까 묵상했을 때 그 안에 숨겨진 십자가를 찾아내는, 그래서 여기에도 십자가가 있지 않느냐고 이 십자가를 증거하는 그런 설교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나님, 그러기에 제가 지혜 주세요. 지혜. 눈에 보이는 것만 보지 않고 이 안에 담겨있는 그 십자가 복음을 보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매 주일마다 십자가를 여러분들에게 설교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십자가를 들을 때마다 십자가의 사랑에 감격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때문에 눈물 흘리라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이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자라는 거죠. 제가 전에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요, 교회 홈페이지를 이렇게 어느 날 들어가 보니까 어떤 이제 사진부에서 일하시는 이분도 사진을 전공하신 분 같더라고요. 이분이 이제 사진을 몇 장 이렇게 쭉 올렸어요. 그런데 그 제목이 뭐니까 일상 속의 십자가예요. 그러니까 그날 이제 주일날 교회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이 사진을 찍었는데 이 사진의 구도를 딱 십자가가 드러나도록 사진을 찍은 거예요. 일상생활에서 이런저런 사진을 찍었는데 제가 그거 보면서 야, 참 구도를 참 잘 잡으셨다. 확실히 전공하신 분은 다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상 속의 십자가가 여러분 뭔지 아세요? 제가 인터넷에 한번 찾아봤어요. 일상 속의 십자가 뭐 이런 거예요. 한번 보세요. 십자가. 네. 십자가. 십자가. 저건 타일이잖아요. 타일. 타일에서 십자가. 이런 십자가를 이분이 쫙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와, 저렇게 해서 십자가를 우리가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다면 우리 마음이 그 십자가를 볼 때마다 뭐가 생각나는 거야? 아, 우리를 강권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나를 사로잡는 사랑, 이런 사랑을 여러분 생각하면 마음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여러분 일상에서 좀 십자가를 좀 보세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인위적인 십자가 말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십자가를 보실 때마다 아, 이게 강권하시는 사랑이지, 이게 나를 향한 사랑이야. 아, 여기도 십자가가 있네. 여기도 나를 향한 십자가가 있네. 아, 어딜 가나 다 십자가가 있네. 이 사랑으로 여러분들 기뻐하며 감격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렇게 막 인터넷에서 십자가의 사진을 일상 속에서 막 찾으면서요, 제 머릿속에 딱 떠올랐던 성경 구절이 있어요. 이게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이에요. 우리 이 구절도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바울이요, 자랑할 게 얼마나 많은 사람인 줄 아십니까? 저하고는 뭐 학력이며 혈통이며 뭐 가정 환경이며 게임도 안 돼요. 자랑할 게 수두룩해요. 다 배설물로 여기고 십자가만 자랑하겠다라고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도 이 십자가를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가 우리를 강권하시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 강권하시는 사랑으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이 새로운 피조물은요, 하나님과 화목하면서 사는 인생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과 화목하면서 사는 인생. 본문 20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자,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하라. 바울 사도가요, 오늘 본문에 이 화목이라는 단어를 꽤 여러 번 사용을 했어요. 자그마치 3절 안에 5번이 나와요. 화목, 화목. 여러분, 이 화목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과도 하나님은 화목하기를 원하셨어요. 당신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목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제사가 있어요. 그 제사가 무슨 제사? 화목제사, 화목제사. 내 죄가 있으면 그 죄를 하나님께 속죄하기 위한 속죄의 제사가 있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헌신을 다짐하는 번제의 제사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화목제사도 드려라. 화목제사. 이 화목제사가 뭐라고요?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화목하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제정하신 제사예요. 이 화목제사라는 말을 제가 성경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여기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분쟁을 종식하고 화평과 친교와 연합이 이루어졌음을 감사하여 드리는 제사, 이게 화목제사라는 거예요. 화목제사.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목제사를 명하신 하나님께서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죠. 사도 요한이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요한 1서 4장 10절 말씀이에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셨다라는 사실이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 10절 말씀에서 어떻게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화목하게 되었는가, 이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로마서 5장 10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과 화목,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이다.
사실요, 이 방법 말고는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다고요. 왜냐하면 로마서 5장 조금 전에 읽어드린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되었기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원수된 우리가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하겠느냐고요. 우리는 여기서 성경에 나오는 이 화목, 화해라는 이 단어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 화목하다, 뭐 화해하다 이런 표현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쓰는 말 아닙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서로 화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누가 화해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건 상호 간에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고 배려하는 게 필요해요. 예를 들면 이거죠. 누구와 서로 관계가 안 좋아요? 화해를 해야 되겠어. 그러면 그 사람과 만나서, 아이, 내가 사실 이 부분은 내가 잘못했으니까 앞으로 내가 조심할게. 그리고 사실 당신도 이 부분은 당신이 시인해야지, 이 부분은 당신이 양보해. 그래야 우리가 서로 화해가 되는 거 아니야? 서로 이해하면서 서로 양보를 해야, 그래야 화목하게 되고 화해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일반 생활에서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화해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화해는 오히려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와 화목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랑 상의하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랑 상의하고, 그러면 예수님 우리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걸로 합시다 해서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셨다고요. 우리와 화목하게 하시려고. 20절 말씀, 아까 읽어드린 이 20절 말씀에 보면 이 바울의 간청이 나오는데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하나님 화목하라. 이것도요, 사실 제대로 본문을 이해하려면 이렇게 번역하는 것보다 좀 다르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화목하라는 이 단어가요, 이 동사가 원어로 보면 이게 수동태예요. 수동태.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라고요. 제가 종종 좀 헬라어 동사에서 정말 중요한 건 현재냐 미래냐 이런 시제가 중요하고 능동태냐 수동태냐 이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예. 누가 주체가 되느냐가 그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 화목하라라는 이 말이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예요. 이걸 제대로 번역하려면 이렇게 번역해야 돼요. 화목되어라, 화목되어라. 이미 이 화목하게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하셨으니 우리는 이걸 그냥 받아들이면 돼요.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이게 화목되어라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우리와 화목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화목이라는 단어가 5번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 보면 화목하게 하는 직분 이야기가 나오는데 18절 말씀이에요. 본문 18절 말씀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여기 직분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옛날 우리가 보던 성경에는 직책이라고 나옵니다. 직분이나 직책이나 이렇게 서로 혼용해서 쓸 만큼 의미가 비슷해요. 우리가 직분이라는 게 여러분 뭡니까? 저는 목사라는 직분을 가졌고 여러분들 가운데는 장로님이라는 직분, 권사라는 직분을 가지신 분이 계셔요. 이게 직분이죠, 직분. 그런데 모든 직분에는요, 그 직분에 맞는 직책이 있어요. 이건 그 직분자가 가져야 하는 책임을 말하는 거예요, 책임. 제가 목사라고, 아, 저 목사니까 저한테 좀 잘하세요, 그렇게만 떠다니고 다니면 안 돼요. 목사답게 어떻게 하면 성경 말씀을 더 쉽게 우리 성도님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정말 바르게 그렇게 말씀을 전할까? 어떻게 하면 이 교회를 아름답게 잘 성도님들 섬길까? 이걸 감당해야 하는 이 책임이 목사에게 있다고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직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는 책임이 있어요, 책임. 하나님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도 주셨는데 그와 함께 직책도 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너만 화목하지 말고 좀 화목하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신 책임이에요. 누구와 누구를 화목하게 합니까? 저 세상과, 우리는 이미 화목하게 됐으니까 세상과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이 직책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화목이라는 단어가 또 하나가 나오는데 19절에 보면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하게 하셨다. 화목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있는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으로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화목이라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이 구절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앞에서 들려드린 그 예화를 한번 다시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 닭장 안에 살고 있는 독수리는 아니십니까? 날면 되는데 왜 끝까지 자기를 닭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빚어주셨는데 여전히 그 삶에 몰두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사로잡고 우리를 휘어잡고 우리를 강권하는 그러한 사랑 가운데 거하는 삶입니다. 늘 언제나 그리스도의 사랑을 누리며 또 경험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살아가는 이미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으니 이 화목을 날마다 삶 가운데 지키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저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원수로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 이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이 맡겨주신 직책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